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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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무리 약해 보이고 아무리 어려 보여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음, 오. 네, 삼십사 호님 무대를 봤는데요. 음, 저 개인적으로 아까 칠십삼 호셨나요? 그 남자분? 그런 분들과 이런 분들이 더 많이 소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면서 또 반대로 이렇게 이분들이 올라오고 이런 경연 무대에서도 높은 순위로 올라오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시대가 이제 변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어요. 이게 참 기쁜데 제가 예전에 슈퍼밴드 때도 계속 그 리뷰할 때 창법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했는데 그 전부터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욕을 많이 먹어요. 지금도 보컬 트레이너 사이에서 사짜 취급을 당하고, 예, 뭐 그 어디서 못 보던 애가 나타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게 뭐냐면 이분도 아까 칠십삼 호님이셨나요? 어쨌든 그 남자분도 아마 노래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 음악을 하시면서. 왜냐면 어쨌든 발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발성이 완전히 기본기가 확 잡혀 있지 않는데 거기서 이분들의 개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했지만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요. 이게 어느 한쪽으로 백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음, 결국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공부를 실생활에 현실에 갖고 나와서 쓰진 않지만 그것을 베이스로 가지고 사회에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어떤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부가 백이 되면 안 되죠. 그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면 안 되죠. 반대로 근데 그렇다고 그 공부가 전혀 없어서도 안 되는 거죠. 어느 정도 공부와 상식과 그 학창시절에 학생들과 상대를 하면서 그런 사람을 상대하는 경험을 가지고 사회에 나와서 이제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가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된다. 물론 누군가는 그게 백이 돼야 되는 소수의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수학자나 뭐 물리학자나 이런 사람들. 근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런 사회 나와서 활동할 때, 근데 어쨌든 음악가들은 다 대중음악가들이잖아요. 본인이 뭐 엄청 공부해서 뭐 음악을 뭐 학문적으로 뭐 논문을 쓴다던가 그런 게 아닌 이상 대중들에게 들려주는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보컬에 대입해도 발성이 그런 공부 데이터라고 치면은 창법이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밸런스를 갖춰야 된다. 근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그렇고 대부분 노래를 가르칠 때 발성만 얘기하고 발성이 되게 주가 되고 창법에 대한 얘기는 약간 금기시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약간 제가 보컬 트레이너로서 변명을 해주자면 학원에 와서 창법을 가르쳐서는 노래 변화가 심하게 안 나와요. 잘 안 나와요. 근데 발성 트레이닝을 했을 때 소리 변화가 확확 되기 때문에 어쨌든 노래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발성 트레이닝에 고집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 보면 너무 똑같은 소리들이 많이 나온다. 어, 사람들이 다양하다고 해도 그래봤자 성대 크기나 모양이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고 몸 구조도 그렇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톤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엇나갈수록 개성이 나오는 건데요. 이분도 지금 발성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재즈 보컬리스트처럼 부르시는데 원래 재즈 음악을 하시는 건지 그런 음악을 좋아해서 지향하시는 건지 모르지만, 근데 재즈 보컬리스트가 오히려 굉장히 정통적인 발성을 쓰세요. 왜냐면은 재즈가 보컬적으로 멜로디적으로는 이렇게 무난하기 때문에 임팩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발성이 좀 안 좋으면은 잘 부른다는 느낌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엄청 발성이 좋은 분들이 재즈 보컬리스트를 하세요. 그래서 소리로서 승부를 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근데 이분은 애초에 소리를 낼 때 입에서 공간을 소리를 낼 때도 입을 납작하게, 입을 크게 안 벌리고 작게 눌러갖고 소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하기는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큰 공간을 컨트롤하지 않으니까 발성을 하실 때 별로 힘은 안 들이시고 하시지만 소리가 작은데 끝에 가서는 재즈 바이브레이션처럼 펄스가 큰 바이브레이션을 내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안 맞죠. 앞에서는 되게 작게 소리를 내다가 끝에는 소리가 커지니까 재즈 보컬리스트는 끝에 그 전통적으로 큰 비브라토를 내기 때문에 앞에서도 공간을 그 정도로 크게 유지하고 부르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추시는데 이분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위로 소리를 올라갈 때도 살짝 살짝씩만 코를 쓰시고 공간을 다 극도로 작게 쓰시고 성대를 컨트롤 할 때도 이분이 일부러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편하게 부르시다 보니까 저렇게 되는 건지 접지가 됐다 말았다 됐다 말았다 계속 하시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런 특색이 나오고 그거를 전체적으로 음, 끌어올려서 어, 그러니까 발성은 안 좋지만 창법의 그 숙련도, 완성도를 끌어올리셔서 이 지금 노래를 들었을 때 노래가 좋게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발성이 너무 안 좋아서 이런 식으로 개성을 갖췄지만 노래를 들었을 때 그 발성의 기본기 부족 때문에 우리한테 뭔가 안 좋게 들리게 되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데, 발성이 뭐 엄청 안 좋으신 건 아니죠. 근데 다른 보컬들에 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래 잘한다는 보컬에 비해서는 발성 포지션이 좀 발성 비중이 낮으신데 그 위에 창법에 대한 디렉팅을 잘 하셔서 그냥 노래를 들었을 때 전혀 나쁘게 안 들리고 그 창법이 극이 돼서 아주 개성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까 계속 그 칠십삼 호님 그 기타 치신 남성분하고 비교를 하는데 그분은 개성은 갖고 있는데 이분처럼 디렉팅이 잘 되진 않았어요. 이분은 노래 구간 구간마다 자기의 가진 스킬을 이렇게 낼 때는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낼 때는 이렇게 내는 걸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는데 그분은 이런 비슷한 툴을 갖고 있는데 적재적소에 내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그분도 점점 그 디렉팅이 잘 되시면은 이렇게 자신만의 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컬 디렉터들이 이런 식으로 가수의 단점을 너무 삭제하려고만 하지 않고 그것을 어떻게 좋게 들리게 만들 수 없을까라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불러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살려주고 이게 아닌 분들은 또 전통적인 보컬리스트로 어, 연습도 하고 트레이닝을, 티칭을 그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힘이 내줘.
아, 이거 편곡 좋았다. 네, 칠 호분 노래 처음 들어봤는데요. 와, 이렇게 보니까 그 팔 화 때 분들도 노래를 잘하시긴 했는데 팔 화 때 분들은 되게 발성적으로 잘하시는 분들 위주였다고 치면 이 구 화 때는 대부분 굉장히 그 창법적으로 개성이 있는 분들이네요. 그러니까 저도 뭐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있지만 현장에서 제가 이런 방송을 계속 전혀 수익이 안 나지만 제 채널에 계속 리뷰를 하는 게 저한테도 공부가 많이 돼요. 이런 거 아니면 제가 안 보거든요, 방송 바빠서. 근데 보면서 정말 저도 공부가 많이 되고 제 개인적으로 음악에 대해서도 공부가 되면서 또 이제 계속 학생들을 가르치러 가니까 그럴 때 많은 도움이 되는데 계속 말했던 창법과 발성의 밸런스가 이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창법도 좋고 어, 발성도 좋네 라는 생각. 그리고 특히 이분은 지금 라이브를 할 때는 약간 그 자신의 필대로 부르시는 것도 있어요. 분석적으로 따지면은 뭐 약간 미스가 된 부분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 미스가 전혀 노래에 영향을 안 줄 정도로 전체적인 노래 실력과 또 그런 느낌, 표현력을 잘 갖추셔서 어 저는 올어게인을 노릴 만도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약간 무난하게 보셨던 것 같아요. 음, 편곡도 굉장히 잘 됐어. 이 노래를 가지고 엄청 많은 분들이 커버를 하고 리메이크 자체도 여러분들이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시점에 맞게 트렌디하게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편곡을 너무 잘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팔 화 때 그 여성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지만 팔 화 포함해서 지금까지 봤을 때 아까 그 남자분 칠십삼 호 그 남자분 그리고 요 전에 여성분도 그렇지만 어, 이분이 그 후에 자기 음악을 했을 때 어, 굉장히 대중적이면서도 색깔 있는 음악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음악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노래 잘 들었고요. 어, 무대를 평가해달라는 <laughs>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 후배들이 뭐 친구고 뭐 그래서 제가 안 좋게 얘기해주길 바랬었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먼저 제가 보컬 트레이너에 대해서 약간 얘기하고 싶은 게, 사람들이 보컬 트레이너에 대해서 약간 오해하고 있는, 아니면 약간의 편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보컬 트레이너가 가수들보다 노래를 잘하니까 노래를 가르칠 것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좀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축구 감독이 선수들보다 축구 잘해서 감독하는 거 아니잖아요. 선수들하고 축구하면 무조건 질 거 아니에요, 감독들이. 어, 지금 벤투가 <laughs> 손흥민하고 축구할 수 있겠어요? 벤투가 그리고 현역 시절에 손흥민보다 축구 잘했었던 것도 아니고, 보컬 트레이너가 어느 정도 노래를 잘 해야 되는 것도 맞고, 뭐 노래 잘하는 보컬 트레이너가 상당수 있는 것은 맞으나 가수들보다 노래를 잘한다, 그리고 그게 당연하다고 보는 건 좀 잘못됐다. 왜냐면은 일단 그냥 현상적으로도 그 보컬 트레이너가 노래를 더 잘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보컬 트레이너가 많았어야 되죠. 그러니까 노래로서도 성공한, 노래를 그렇게 잘하면. 근데 실제로는 몇 명 없죠. 그리고 저는 그들 대부분이 정확히 보컬 트레이너로 말하기도 애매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잠깐 돈을 벌기 위해서 노래를 잘하니까 가수인데 보컬 트레이닝을 했던 거지 보컬 트레이너라고 말할 순 없다. 뭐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보컬 트레이너나 뭐 그 보컬과 교수님들을 봐도 가수들보다 노래 잘한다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보컬 트레이너, 그러니까 발성 코치는 진짜 소리를 잘 내야 되는데, 아까도 설명했지만 소리를 잘 낸다고 꼭 노래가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뭐 좋아질 확률을 높여주긴 하는데 소리만 내서는 안 되고 거기에 표현을 해서 이 음악을 전달해야 되고 감정을 전달, 공감시켜야 되기 때문에 표현을 해야 되는데, 발성 코치들은 표현을 하기 시작하면 안 돼요. 왜냐면 간단히 말해서 제가 이런 예를 많이 드는데, 제가 예를 들어 뭐 구강 지랄에 구강 공명을 학생들한테 가르쳐 줬어요. 아, 아 구강공명을 가르쳐줬어요. 근데 제가 십 년 후에 됐는데 십 년 후에 똑같은 제자가 와서 선생님 그때 가르쳐 주셨던 구강공명 다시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똑같이 아 구강공명을 낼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제 표현력이나 저의 창법 이런 거에 따라서 소리가 변했다고 하면은 발성 코치로서 정확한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발성 코치는 항상 똑같은 소리를 내는데 집중을 해야 돼요. 진짜로 보컬 트레이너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계속 하는 사람들은 대학교 교수 같으신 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노래를 들으면 노래 잘하고 소리 정확히 내는데 성악처럼 소리가 나기 때문에 가수들보다 노래 잘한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 우리가 항상 그 발성 코치의 가장 유명하신 분이 그 마이클 잭슨과 머라이어 캐리를 가르치셨던 세스릭스잖아요. 세스릭스가 머라이어 캐리나 마이클 잭슨보다 노래 잘했겠어요? 지금 우리 뭐 노래 잘하는 뭐 박효신님, 김범수님, 뭐 이수님 이런 분들보다 그 발성 코치가 노래 잘하지 않거든요. 이분들이 훨씬 더 감정을 넣고 표현력을 잘하기 때문에 어쨌든 보컬 트레이너들이 어느 정도 노래를 하는 건 당연한데 가수들보다 노래를 잘하진 않다. 그래서 우리가 와 보컬 트레이너래 뭐 누구 가르칠 때 이러면 와 노래도 잘하겠네 이런 거는 약간 편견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뭐 동네에도 막 학원이 많고 엄청 많은 그 노래 가르치는 학원에 보컬 트레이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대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한 해에도 지금 매년 보컬과를 졸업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수백 수천 명이 매년 새로 나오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대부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노래를 잘한다는 이유로 보컬 트레이너를 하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노래를 잘한다고 노래를 잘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축구를 잘한다고 감독을 잘하는 게 아니죠. 유벤투스의 피를로 같은 선수가 축구 실력으로선 절대 깔 수가 없는데 감독으로서는 못하잖아요. 맨유의 스콜스도 그렇고. 그러니까 축구를 잘했던 사람이 좋은 감독을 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긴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듯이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남한테 이 노래를 설명하고 가르치는 건 좀 다른 문제란 말이에요. 이것은 또 교육자적인 마인드와 공부도 필요하고, 노래 가르친 것보다 얘 멘탈을 부여잡고 연습을 어떻게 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내 말을 잘 집중하게 하고 동기부여를 갖게 하고 이런 되게 많은 일이 있으니까 좀 다른 일인데, 그냥 지금 현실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노래 좀 한다고 노래 가르치니까 제대로 된 코칭이 안 되죠. 그러니까 수많은 보컬 트레이너들이 그런 문제를 갖고 있다. 그리고 이런 보컬 트레이너라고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은 전 대부분 제대로 된 보컬 트레이너가 아니다. 그냥 자기가 노래를 잘하는데 가수로서 성공을 못하니까 돈을 벌려고 잠시 보컬 트레이너를 하는 것뿐이지 제대로 된 교육자 마인드나 교육을 안 받은 사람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사는데, 노래 들어보면 알거든요. 이분은 노래도 잘 가르칠 수 있는 소리를 내고 있어요. 정말 유명한 보컬 트레이너 출신 가수들도 들어보면은 제대로 노래 가르칠 수 있는 발성을 안 하고 있거든요. 노래는 잘해도. 근데 그 사람들이 뭐 가르쳤다는 뭐 유명한 가수들이 있는데, 아, 그 가수들은 제가 가르쳐도 딴 사람이 가르쳐도 잘했을 애들이고, 근데 이분은 지금 노래를 들어보면 소리 내는 방식도 정확하고 거기에 호흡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 호흡을 컨트롤하는 그 능숙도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노래도 잘하면서 아까 말한 창법도 본인의 타고난 그 음악적 색깔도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그 밸런스가 좋다. 그래서 이분도 어, 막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면, 가수처럼 노래를 하면, 아, 발성 코치로서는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소리를 내는 부분을 들어봤을 땐 어, 이 정도면은 발성도 제대로 가르치고 있겠다. 그러니까 발성이 꼭 좋아서 제대로 가르친다는 게 아니에요. 반복하지만 이분이 발성을 내는 방식을 봤을 때, 아, 이런 식으로 지금 고집을 하고 있네. 그러면은 본인이 소리에 대한 이런 고집을 갖고 있으니까 남들한테도 그렇게 전달을 하겠네 하면 어, 그러면은 어, 잘 가르치겠네 이런. 그러니까 보기 드물게 보컬 트레이너로서 노래도 잘 가르칠 것 같으면서 본인 노래도 성악처럼 발성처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트렌디하게도 잘하는, 그래서 어, 보기 드문 인재인데 라는 생각을 <laughs> 하면서 봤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잘한다. 이거는 그래서 특히 심사위원들이 더 좋아할 것 같다. 왜냐면은 심사위원들은 저 소리도 이렇게 정확히 낸다는 걸 인지하면서 그냥 결과물도 좋다고 느낄 거니까. 근데 다만 제가 약간 조언을 해드리고 싶으면, 이분이 원래 이런 스타일의 노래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본인은 이렇게 약간 트렌디하기도 하고 그루브한 음악을 좋아하기도 하고, 보컬 트레이너들은 그렇게 성악처럼 발성에 고집하고 소리만 고집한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아니라 힙한 트렌디한 음악을 할 수 있는 보컬 트레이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음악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 경연에서 본인이 좀 유리하려면 이 사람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가수다 모드로 좀 갈 필요도 있어요. 이분이 나는 가수다 모드로 가창력 위주의 발라드 노래를 해도 이분은 트렌디한 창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전통적인 보컬 트레이너 같은 소리 가창으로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박정현님 노래나 당시에 뭐 윤하님이나 그런 분들이 하셨던 우리나라의 좀 다수가 좋아하고 편안하니 듣는 일반적인 발라드를 가지고 이분의 저 호흡 컨트롤을 쭉 보여주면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여기서 두 팀? 두 팀이면 와, 힘들긴 하시겠네요. 저는 삼십사 호님이 오늘 무대를 굉장히 잘 하셨어요. 근데 이런 무대를 계속 내기는 힘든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약간 그래서 발성 코치들이 발성을 좀 더 중심을 두는 게, 발성이 탄탄한 분은 여러 가지 노래를 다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음악을 꾸준히 할 수 있는데, 약간 창법이 특화되신 분들은 그 특정 노래, 자기가 잘 맞는 그 창법이 잘 맞는 노래에서는 엄청난 폭발력을 내지만 그런 노래들이 많이 있진 않다라는 점이 있는데, 아, 그래도 삼십사 호님이 그런 곡을 한 번 더, 더 낼 수 있으면은 워낙 그 강력한 색깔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일단 저는 앞에 네 분이 좀 유리한 쪽에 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사 호, 칠 호, 십일 호, 삼십사 호. 그 팔 화 봤을 때는 사 호님이 진짜 노래를 잘하셔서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칠 호님은 노래도 잘하시는데 창법도 좋고. 네, 오늘 이렇게 그래서 싱어게인 투 구 화를 봤고요. 네, 서론에 말씀드렸듯이 음, 제가 당분간, 어, 탑 텐까지는 한번 리뷰를 하면서 저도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또 다음 주에, 예, 다음 방송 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